고조가 잡혔네. 고조 가봐. 이거 1게임인데.
야, 생가 왜 두 개 있냐 여기. 생가르가
진짜?
가루가 두 개.
칼싸움하고 놀았을 때가 생각나네.
인당 한 명씩만 잡고 가자. 쟤클 600발로 안 될라나? 쟤 무기 좋긴 한데.
어딜 가려고? 거기서 뭐해?
공격, 아, 나.
바보야!
이겼다.
아, 나 씨. <laughs> 나 무지성 교전했어 방금.
이거 1호 못, 이거 1호 못 치.
체육 시간이 있었겠지?
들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속상하네 좀.
사용할 기도.
경비 공품 만질 때랑 비슷한 건지도 모르겠어.
<laughs> 미친놈 아니야 저거.
잠시만요.
템 다 떴다.
어디 보자.
빨리 찾아 들어가자.
여기 올 거야?
고조가 빨리.
아, 야, 감자 캐고 하고 싶은데.
안
일단, 오케이.
아, 그냥 빨리 가, 그냥 빨리 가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
와도 돼.
엄마랑 아빠는 찾고 있잖아.
오씨 와야겠네.
가. <laughs> 존나 패. 다리가 애매해.
빼자 빼.
원래
야, 여기 뚫어 그냥. 여기 뚫어. <laughs> 여기 뚫어. 여기 뚫어 그냥.
야, 온다.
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.
뒤에 온다. 뒤에 온다.
아, 나가야 돼.
아니야, 안 와, 안 와, 안 와.
우리 여기서 나가야 돼.
아니 이거 뭐, 뭔 포지션이야 이거 뭔 포지션이야 이거.
여기로 와, 여기로 와, 여기로 와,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 몰라 씨발 나가. 나가 씨발 몰라.
쭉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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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레후 대탈출.
에, 걸로 가게? 일로 가는 게 낫잖아, 위로?
모름.
이제 반갈죽 당한다. 어라라?
됐겠다, 됐겠다, 됐겠다.
도망갈 거야. 도망갈 거야.
우리가 이런 데 숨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 정신 장난. 정신 장난. 정신 공격, 정신 공격.
근데 나 그거 시간 별로 없어서 오래 못 싸워. 오래 못 있어 여기.
나도 11초 남았어.
야, 신경 안 써도 되는데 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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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뭔가 피함, 뭔가 피함.
도망갈 거야.
야, 잡고 킬 먹은 사람 최대한.
오.
아, 살려봐 여명아, 살려. 아, 여명아!
아니 이거 왜? 나 들어갔잖아 안으로.
안 들어갔잖아.
이제 안전해진 줄 알았는데.
아니 이게.